당신 같은 늙은이는 그냥 눈에 띄지 말고 구석에나 처박혀 있어요. 알겠어요?
민우의 독설이 주차장에 울려 퍼졌습니다. 상철의 가슴이 칼로 베인 듯 아팠어요. 72세 노인의 눈에 순간 슬픔이 번졌지만 이내 감정을 꾹 눌렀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상철은 꼿꼿한 자세로 대답했습니다. 주변 직원들의 숨겨진 비웃음이 그의 귀에 꽂혔어요.
당신 나이에 이런 일이라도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? 다른 데선 절대 안 뽑아요. 절대!
바로 그때 바람이 세차게 불어 상철의 모자를 날려버렸습니다. 주차장에 서 있던 마이클 강 제독이 상철의 얼굴을 확인하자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.
혹시 고래 작전의 전설적인 영웅 박상철 대령님?
강 제독의 떨리는 목소리에 상철은 고개를 끄덕였어요. 민우의 비웃음이 순간 멈췄습니다. 과연 상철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? 그를 비웃던 모든 사람들을 순식간에 침묵시킨 그의 숨겨진 과거와 통쾌한 결말에 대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